네, 이렇게 나무 배경이 준비되었으면 이번엔 이곳에 각각의 그 애니메이션을 만들어 볼게요. 가장 처음 이 부분에는 사진 애니메이션을 만들어 볼 거고요. 두 번째 이 부분에는 동영상을 한번 가져와 볼 거예요. 그리고 이 부분에는 좋은 글귀가 나타나는 것처럼 이제 애니메이션을 만들어 볼 거예요. 그럼 순서대로 하죠. 가장 처음 사진을 갖고 애니메이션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 부분에 레이어가 필요하겠죠. 하단 레이어 삽입 버튼 눌러주시고요. 레이어 이름은 사진 동영상, 사진 애니 이렇게 눌러볼게요. 사진 애니메이션. 자, 그럼 사진 애니메이션을 만들기 위한 사진을 갖고 와야 되겠죠. 파일 메뉴에 가져오기, 스테이지로 가져오기 눌러주시고요. 자, 그럼 예제 폴더에 보시면 우리 찰리 채플린 영화 중에 키드의 네 가지 이제 컷을 미리 준비해 놓은 게 있어요. 모두 같은 이제 크기입니다. 그럼 하나 선택하시고요. 이곳에 열기 눌러주시고요. 그러면 연속된 이미지 한꺼번에 가져오겠습니까? 라고 묻는데 일단 하나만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아니요 눌러주시고요. 그럼 이 사진이 나중에 두 번째 사진, 세 번째 사진 이렇게 바뀌는 동영상 클립을 만들 거예요. 그럼 이 부분을 오른쪽 심벌로 변환 눌러주시고요. 이름은 동영상 클립 이렇게 입력을 해놓죠. 사진, 사진, 애니, 클립 이렇게 해볼게요. 예. 확인 눌러주시고요. 그러면 하나의 자체적으로 스스로 돌아가는 이제 동영상 클립을 만들었는데 이 동영상 스스로 돌아갈 수 있도록 내부 편집을 하셔야 되겠죠. 더블 클릭 들어가시고요. 그럼 편집바에 보시면 장면에서 사진 애니 클립 안으로 들어와 있는 게 보이실 거예요. 그럼 여기서는 우리 frame by frame 애니메이션으로 완성을 해볼게요. 초창기에 처음에 배웠던 거죠. 그럼 첫 번째 사진 선택하시고요. 시간 지나면 두 번째 사진, 시간 지나면 세 번째 사진 이렇게 나오는 애니메이션인데, 자, 일일이 가져오지 말고요. 비트맵 이미지를 이제 교체하는 그런 방법을 한번 여기서는 써볼게요. 그럼 첫 번째 키 골라내시고 이 키가 30프레임 단위로 주겠습니다. 30프레임 되면 두 번째 사진, 60프레임 되면 세 번째 사진, 그리고 90프레임 되면 세 번째 사진 이렇게 만들도록 할 거예요. 그래서 30프레임에 앞에 키를 좀 복사해 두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 키프레임 삽입 요거 하시면 앞에 게 그대로 복사가 되죠. 그 다음 60프레임에 또 선택하시고요. 앞에 키 복사할 거라서 오른쪽 키프레임 삽입.
이번에 이동줄 좀 오른쪽으로 가시고요. 90프레임 선택하시고 오른쪽 키프레임 삽입. 그러면 전부 동일한 사진이 복사되어 있어요. 근데 우리는 전부 동일한 사진이 나오면 안 되죠. 첫 번째 부분에는 이 사진이 나와야 되고요. 두 번째 부분에는 다른 사진이 나와야 돼요. 근데 현재 다른 사진이 없어요. 그럼 다른 사진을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파일 메뉴에 가져오기. 이번에는 무대로 가져오지 말고요. 라이브러리로 가져오세요. 라이브러리. 자, 나머지 3개 사진 한꺼번에 선택해서 가져오겠습니다. 3개 선택하시고요. 열기. 그럼 라이브러리로 가져가 있어요. 화면에는 안 보이고요. 라이브러리로 가보죠. 그럼 이곳에 보면 두 번째 사진, 세 번째 사진, 네 번째 사진 이렇게 다 들어와 있는 게 보일 거예요. 그러면 두 번째 사진을 이 위치에 가져와야 되는데, 자, 우리는 심벌 교체라는 방법을 한번 써보겠습니다. 그럼 두 번째 사진에 있는 개체 이거 선택을 해주시고요. 오른쪽 이곳에 보시면 비트맵 교체라는 게 있어요. 자, 그 키에 있는 사진 이미지를 바꾸겠습니다 라는 거죠. 비트맵 교체 클릭해 보겠습니다. 클릭하시면 현재 여러분의 비트맵 사진 대신에 라이브러리에 있는 사진들이 그대로 이곳에 나와 있는 게 보일 겁니다. 그럼 여기는 두 번째 사진이 나올 거예요. 그래서 두 번째 사진 확인. 그러면 일일이 여러분이 빈 프레임 하시고 그 위치에 사진 갖고 오시고 또 이동해서 위치 맞추시고 이런 작업이 필요가 없는 거죠. 그럼 마찬가지 60프레임에 있는 이 이미지도 세 번째 사진이 들어와야 돼요. 그럴 때 그대로 우리는 복사를 했고요. 세 번째 사진으로 비트맵 교체를 해서 사용을 할 거예요. 그럼 선택하시고 오른쪽 비트맵 교체 세 번째 사진으로 변경을 하겠습니다. 세 번째 사진 확인. 그러면 세 번째 사진 변경된 게 보이실 거예요. 그럼 네 번째 키도 선택을 하시고요. 여전히 첫 번째 사진이에요. 교체해야 되겠지요. 해당 사진 오른쪽 비트맵 교체 선택하시고요. 이곳에 라이브러리에 보관된 사진들 중에 네 번째 키드 4번으로 변경을 할 거예요. 확인 누르겠습니다. 그러면 처음엔 전부 동일한 사진이었지만 지금은 각 키마다 다른 사진이 들어와 있어요. 그럼 네 번째 사진이 90프레임에 들어와 있는데, 자, 다른 사진들은 다 들어오고 나서 30프레임 정도 볼 시간, 유지할 시간을 줬어요. 근데 마지막 사진은 없죠. 그럼 마지막 사진도 볼 시간을 줘야 될 거예요. 이동줄 오른쪽으로 좀 가시고요. 90에 30을 더하면 110이죠.
제가 90에, 아, 죄송합니다. 130이죠. 130까지 선택하고요. 앞에 요 네 번째 사진도 요 시간까지 유지를 해달라. 오른쪽 프레임 삽입 혹은 단축키 F5를 누르시면 돼요. 그럼 이 부분까지 사진 애니메이션 클립이 완성된 거예요. 그럼 장면으로 빠져나가겠습니다. 사진 애니 클립 frame by frame 넉 장의 사진이 돌아가는 걸로 완성이 되어져 있고요. 장면으로 빠져나갑니다. 자, 그러면 이 부분에는 단지 키가 하나인 것처럼 보이지만 이 키는 자체 동영상 심벌이에요. 그래서 4개 사진이 돌아가는 컷이 만들어져 있고요. 우리 무비 테스트에서 한번 확인해 보죠. 무비 테스트 컨트롤 엔터. 첫 번째 사진, 두 번째 사진, 세 번째 사진, 네 번째 사진. 이렇게 무비 클립이 만들어진 게 보일 겁니다. 자, 테스트 창은 닫아주시고 X 버튼. 그럼 이제 마지막 마무리를 하셔야 돼요. 이렇게 만들어진 무비 클립이 이 위치에 있으면 안 되고요. 이 배경에 넣어야 돼요. 그러면 위치 맞춰주시고 이 배경에 맞게 크기도 조절하고 회전도 해주셔야 돼요. 그럼 그럴 때는 여기 중심점이 보시면 가운데 있어요. 가운데 있으면 항상 가운데를 기준으로 회전이 되고 크기 조절이 되어지죠. 그럼 중심점을 요 왼쪽 상단으로 이동을 좀, 죄송합니다. 자유변형으로 이동해야 되죠. 자유변형 도구 클릭. 자, 이렇게 자유변형 도구 나오게 해주시고요. 중심점을 왼쪽 상단으로 이렇게 이동을 해주세요. 그리고 나서 요 왼쪽 상단을 압정이 있는 그곳에 좀 맞춰주시고요. 거기를 중심으로 회전도 시켜주시고 그곳을 중심으로 좌우 사이즈 조절도 해주시고요. 상하 사이즈 조절도 해주시고요. 이렇게 되면 여러분이 만든 이제 동영상 사진 애니 클립이 이렇게 요 안에서 돌아가는 게 보일 거예요. 다시 한번 선택 도구로 제가 좀 바꿔 놓겠고요. 컨트롤 엔터 무비 테스트 하겠습니다. 그럼 frame by frame으로 30프레임 단위로 사진이 이렇게 넘어가는 게 보일 거예요. 그런데 한 가지 좀 아쉬운 점이 있어요. 이곳에 이 배경으로 깐 거랑 동영상 클립으로 가져온 게 너무 경계선이 티나요. 그래서 저는 물론 포토샵 편집을 좀 하셔야 되겠지만 포토샵에 가서 이 이미지만 선택을 하고요. 그리고 그 이미지 안에 페더 값을 줘서 삭제를 해서 투명 이미지를 만들어 놓은 그림이 하나 있어요. 그걸 위에 더 씌워 엎으겠습니다. X 버튼, 요 테스트 창은 닫아주시고요. 사진 애니도 완성이 됐기 때문에 잠궈주시고 레이어 하나 추가합니다. 얘는 사진 애니에 이제 덮을 투명 이미지예요. 그래서 투명 액자라고 좀 적어 놓을까요? 투명 액자. 예. 그럼 투명 액자 포토샵에 가서 이 부분 그림 선택을 해서 복사를 하고 안에 페더 값을 지정해서 투명하게 만들어 놓은 그 이미지를 가져올 거예요. 파일 메뉴에 가져오기, 그리고 스테이지로 가져오기. 이곳에 가운데 투명이라고 된 포토샵에서 작업한 사진이에요. 열기 눌러주고요. 자, 이거는 가운데가 투명이에요. 이렇게 투명인 게 보이실 거예요. 단지 얘는 이 부분을 약간 가리기 위해서 포토샵에서 작업을 해왔던 거예요. 그럼 원하는 위치 잡아주시고요. 얘 또한 자유변형 도구 선택을 하시고 중심점을 왼쪽 상단으로 맞춘 이후에 회전도 해주시고요. 크기도 조절해서 감쪽같이 가려버리는 거죠. Alt키로 한쪽 방향만 조절하실 때 Alt키를 누르시면 됩니다. 이렇게 가려버린 거예요. 물론 동일하게 크기를 맞출 수 있으면 세밀한 작업 하신다 그러면 더 깨끗하겠죠. 이렇게 해서 만들어줬어요. 마치 감쪽같이 이 부분에 페더과 빛이 들어가서 투명하기 때문에 이런 형태가 만들어질 거예요. 다시 한번 투명 액자 잠궈 주시고요. 파일 메뉴에 저장해 주시고요. 자, 여기까지 무비 테스트를 하고 마치고요. 다음 강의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frame by frame으로 넘어가는 게 보이실 거예요. X 닫고요. 예, 다음 강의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